네, 빠른 속도로 늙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노인 돌봄의 문제는 어느덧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오늘 현장 e사람에서는 어려운 여건에서도 노인 복지를 위해 애쓰고 있는 돌봄 노동자, 요양보호사를 만나봅니다.
청주시 서원구에 위치한 한 노인 전문 요양시설을 찾았습니다. 육십 세부터 구십오 세 이르기까지 치매나 뇌경색 등 노인성 질환을 앓는 스물세 명의 어르신들이 이곳에서 생활하고 계십니다.
어디서 오셔서?
저희 할머니 촬영 왔어요.
촬영 왔어요.
예.
그런데 날씨가 춥잖아요.
그 할머니 보니까 따뜻한데?
괜찮아요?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
무병장수와 백 세 시대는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이죠. 하지만 고령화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.
어, 저희 여기 원예 어르신들은 거의 치매 어르신이시고 그 밖에 뭐 이제 뭐 골절로 뭐 모든 모든 어르신들이 많은 병을 가지고 오세요.
치매를 앓고 계신 대부분의 어르신들. 머릿속 지우개가 지난 시간을 지워도 또렷하게 각인된 기억 하나 있습니다.
누가 제일 보고 싶으세요?
그걸 왜 물어? 그 얘기 하나만 하고 우리 마누라 보고 싶지. 이 숙매가.
어, 어, 사모님이 제일 보고 싶으세요?
그 마누라 보고 싶지 뭐, 뭐, 뭐.
응.
그다음에
어르신 가장 좋았을 때가 언제였어요? 제일 행복했을 때.
옛날에, 옛날에 한창 때 좋았지.
한창.
저기 다 가르니까 시원하시죠?
예.
어, 감사합니다.
우리 엄마가 일찍 돌아가시는 그런 그게 있어서 항상 마음에 죄스러운 게 있어서 어르신들을 이렇게 또 제가 이렇게 돌보는 이 일을 종사하게 되었고 그렇게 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늘어나는 돌봄 수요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돌봄 인력. 요양보호사 한 명이 다섯 분의 어르신에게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음악과 놀이 등 어르신들의 눈높이에 맞춘 다양한 프로그램도 제공됩니다.
재밌죠? 그림 그리는 거.
재밌지.
네. 글씨 쓰는 것도 재밌고.
그럼.
그럼, 아이고. 원래 어르신 똑똑하셔서 잘하시네.
네 개를 빼니까 하나가 모자라니까 열에서 하나를 빌려와야지.
네. 어. 아, 하나 모자라는 열 개라 그 말씀이죠?
그래.
너무 잘하신다.
두 명의 간호사가 상주를 하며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.
다리 아픈 것 좀 어떠세요?
다리, 다리 아파, 팔 아프고, 다리.
응. 팔 아프고 다리 아파요? 음, 그리고 또 다른 데 아픈 데는 없어요?
배 아프고.
배도 아프고? 음, 그러면 어르신, 제가 어르신 약 드릴게요, 그러면. 음, 파스도 발라드릴게요.
하루 열 시간의 고된 노동이지만 버겁다 타박한 적 없습니다.
간식 드셨어요? 간식 드셨어요? 응? 간식 드셨어?
앞으로도 식사 꼭 잘하시고 편찮으신 데 있으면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
응. 그렇지.
그럼 바로 치료하고 약 드리고 할게요.
네, 알았습니다.
요양시설의 다양한 프로그램은 여러 어르신들이 함께하며 사회성과 정서적 교감을 만드는 데 특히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저 구멍으로 슉 이렇게 밀어넣는 거예요.
하루 세끼 식단 또한 영양 균형을 철저히 맞춰 준비됩니다.
어르신들 소화 잘 되고 좋아하시는 음식으로 정성껏 준비하고 있어요.
거동이 불편하고 식사마저 혼자 힘으로 어려운 어르신들. 요양보호사들은 기꺼이 어르신들의 손과 발이 됩니다. 쉴 틈 없는 일상이지만 보람을 느낀다는 요양보호사들. 깊은 밤이 되어도 그들의 일과는 끝나지 않습니다.
어르신 사랑합니다. 네, 좋은 꿈 꾸시고. 좀 이따 또 올게요, 어르신. 네.
우리 어르신들한테 사실 제가 아침에 출근해서 딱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은 사실 내 자식한테 듣지 못하고 내 부모님하고도 멀리 정말 친부모 떨어지는데 항상 늘 걱정해주고 손을 잡아주면서 아우 얼마나 추웠어, 얼마나 밥은 먹고 다녀? 늘 걱정해서 어쩔 때 눈물 정말 난 적이 있어요.
급속도로 가속화되고 있는 고령화 사회와 노인 돌봄 문제. 하루 평균 열 시간씩 근무하는 요양보호사들의 수고로움이 새삼 고마운 오늘입니다.